안녕하세요. 한남대학교 학생 홍보대사 HUA 24기 오지석입니다. 이번에 방학을 맞이해서 한남대학교 학생의 방학 일상 V-log를 찍게 되었는데요. 재밌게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우선 오늘은 한남대학교 학생 홍보대사 정기회의가 있던 날이어서 회의를 하고 잠깐 집에 왔고요. 제가 요즘에 바디 프로필을 준비 중이어서 지금 며칠 안 남았거든요. 그래서 요즘에 식단을 하려고 지금 밥을 먹으려고 했습니다. 자, 현미밥이랑 닭가슴살 그리고 김 해서 먹겠습니다. 오늘은 밥을 먹고 친구랑 카페를 갔다가 헬스장을 갈 예정입니다. 네, 저는 아까 밥 다 먹고 친구랑 커피 한잔하고 헬스장에 와서 운동 후에 천국의 계단 유산소 타고 있습니다. 이제 이거 끝나면 집 가서 씻고 잘 거예요. 네, 아까 운동 마치고 샤워한 후에 지금 집 앞에 다 왔는데 지금 시간은 11시, 밤 11시 45분이고 내일 대전 DCC 대학교 박람회가 있어서 일찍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들어가서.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HUA 22기 백하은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번 연도에 후아랑 학생회장이랑 함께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 학생회장의 일상 그리고 대학생의 일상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여기 부학생회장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는 이제 학생회 일정 짜러 카페에 왔고요. 인형 뽑기도 했습니다. 짠!
귀엽죠?
<laughs> 네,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학생회 끝! 저희는 밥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안녕!
당신을 미소 짓게 할 한남대학교 학생 홍보대사 후아 이민서.
김선규입니다.
저희가 오늘 뭘 하러 가죠?
저희는 오늘 그 뭐였지? 대입 정보원에
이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쉬는 시간입니다.
이게 맞나? 저희는 지금 쉬는 시간입니다.
좀 이따 올게요.
안녕. 아, 나 연기를 못하겠어. 인터뷰 편집.
촬영을 종료되었습니다.
촬영이 끝났습니다. 몇 시간이죠?
몇 시간이지? 1시 반부터 5시까지. 4시간.
4시간? 3시간 반?
4시간 반.
촬영을 끝마쳤습니다.
박사님께 전화.
<laughs> 저희는 이제 인사를 드리고 퇴근을 합니다.
우산 어디에 뒀지?
우산을 안 갖고 왔어요. 그럼 저희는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당신을 미소 짓게 할 한남대학교 학생 홍보대사 후아 이민서
할게요. 김선규 였습니다.
였습니다. 안녕.